자, 사십팔 번을 보면 몇 가지 이제 뭐 근거들을 정확히 짚어가면서 봐야 되겠지? 그림상 알파가 예각이라고는 하지 말고 이렇게 보면 되겠다. 코사인 알파가 오분의 사다라면 자, 어, 이 사분면은 아니란 얘긴 거지? 그러니까 알파는 예각 이렇게. 얘도 부호 신경 안 써도 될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일단 직각삼각형을 만들어. 코사인이 오, 사가 되는, 그럼 여기가 오, 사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코사인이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사가 되겠지. 그럼 피타고라스로 여긴 삼이 될 거야. 자, 그리고 제일 사분면이 되니까 탄젠트 알파는 그럼 계산 하나마나 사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, 사인 베타는 뭐냐 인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이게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중학교 때 하기도 했지만 원에 내접하는 마주보는 각. 근데 거기에 대한 거를 그냥 자꾸 또 외우면 또 까먹겠지? 이렇게 되는 거지 뭐. 이 알파에 해당하는 호가 이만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베타에 해당하는 호는 이만큼. 두 개 합치면 원 전체잖아, 그치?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부터 잰 각들을 뭐라고 해? 원주각이라고 하지? 자, 원주각의 총합은 백팔십 도잖아. 왜냐하면 원 전체의 중심각이 삼백육십이니까 그것의 절반. 이렇게 생각해두면 다음에 또 까먹으면 생각을 좀 해낼 수 있지 않을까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사인 베타는 사인, 우리는 알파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할 거고, 자, 그러면 이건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지. 되겠니? 자, 그러니까 사인 알파는 얼마야? 다 해놨지 뭐. 오분의 삼 이렇게. 그래서 최종적으로 사분의 삼과 오분의 삼을 더하면 이십분의 십오, 십이, 이십칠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육십 번을 봅시다. 자, 얘가 x는 알파에서 최대값 얘를 가진다 라고 했네. 이거 좀 길어질라나? 일단 요거 한 개만 일단 먼저 올려놓을게.